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경외과에 관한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뉴로썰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황색인대 골화증입니다. 프로야구 정찬헌 선수가 2016년, 2019년도 두 차례에 걸쳐서 황색인대 골화증으로 수술을 받고 재활치료로 회복한 끝에 2021년도 올해는 현재 6승 2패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척추를 보는 의사한테는 흔히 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이 질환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황색인대 골화증, 영어로는 Ossification of Ligamentum Flavum입니다. 한마디로 황색인대가 뼈로 바뀌었다는 말인데요. 우선 황색인대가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진은 정상 경추 MRI 영상입니다. 사진에서 노란색으로 표기한 부분의 황색인대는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조직입니다. 경추 2번부터 흉추, 요추, 천추까지 마디마디에 다 존재하는데 사진에서 까맣게 내려오는 척수신경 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후궁이라는 뼈와 뼈 사이에 붙어서 척수신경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두꺼워지거나 뼈로 자라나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진은 골화증이 있는 경추 MRI 사진인데 가운데 척수신경을 누르고 있어 신경 손상까지 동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T로 보면 더 명확히 알 수 있는데 정상 CT에서는 뼈와 뼈 사이에 보이지 않지만 골화증이 있는 환자의 CT에서는 황색인대가 골화되어 신경을 압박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가로로 자른 단면 정상 MRI 영상을 보면 가운데 정상 디스크와 신경 다발들이 보입니다. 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까만 부분이 황색인대가 되겠습니다. 황색인대가 정상적으로는 보통 경추에서는 약 2.5mm, 요추에서는 약 3.5mm 정도 되는데 이것이 두꺼워지면 협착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단순히 두꺼워지는 것이 아니라 뼈로 바뀌게 되면 더욱 신경을 압박하게 됩니다. 이 사진에서 뼈는 웃고 있지만 환자와 의사는 웃을 수 없는 참 골치 아픈 병이 되겠습니다. 시간에 따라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신경 공간이 점점 좁아지게 되어 압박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요추에서 흉추, 경추로 올라갈수록 신경이 두꺼워지고 여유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황색인대가 조금이라도 두꺼워지거나 골화되면 증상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증상이 보통 환자들이 걸을 때 균형이 안 맞는 느낌이 있다고 호소하고 악화될 경우에는 경련성 운동마비까지 오면서 보행장애가 진행하게 됩니다. 치료는 증상에 따라 결정하지만 제거, 감압수술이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황색인대는 나이가 들며 점점 두꺼워지게 되고 그것이 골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바로 수술하지는 않고 증상 정도에 따라 수술을 결정합니다. 정찬헌 선수도 경추에서 처음 수술했고 흉추에 새로운 병변이 생겨 수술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흉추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척추 어느 부분에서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경과 관찰이 필요합니다. 네, 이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뉴로썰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